안녕하세요. 서니티비의 써니입니다. 구백오십이 회차 월요일 반자동 라인 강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구백오십이 회차 월요일 반자동 구매 내역이고, 번호는 음, 주초 번호하고 똑같습니다. 일 번, 이십일 번, 그리고 삼십삼 번, 그리고 일 번, 이십일 번, 삼십삼 번. 첫 번째 번호는 이렇게 준 상태인데, 여기에서 눈여겨볼 번호는 바로 삼십삼 번. 모든 가능의 수를 다 따져보니까 음, 삼십팔 번에 같은 오행수가 나올 확률이 약간 좀 더 높은 케이스입니다. 어, 쌍수이죠. 삼십팔 번에 같은 오행수. 이십 번대는 또 멸이 될 수도 있긴 해요. 그래서 이십 번대를 너무 많이 잡고 가지는 마시고, 어, 삼십 번대가 또 세수까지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번호로서 본다면, 어, 이, 예, 이 번, 단번대 이 번과 이십이 번, 그 다음에 음, 삼십사 번, 아, 이 번, 이십이 번, 삼십사 번 똑같이 준 상태이고, 그 다음 번은 오 번, 이십 번, 삼십오 번, 그 다음에 오 번, 이십 번, 삼십오 번 영끝과 오끝 계열로 준 상태입니다. 이쪽 뒤쪽 번호들은. 그 다음에 네 번째 번호는 육 번, 이십육 번, 삼십육, 삼십일 번, 네, 동끝이죠. 육십육 동끝. 그 다음에 음, 칠 번, 이삼삼공, 칠 번, 이삼삼공 이렇게 준 상태인데, 어, 번호가, 어, 어차피 이렇게 잡아놔도 끝번호에서는 어, 세 개 중에 하나가 걸릴 확률이 약간 좀 더 높은 케이스입니다. 예, 이번 주 여섯 번째 마지막 번호는 세 개 중에 하나이다. 어떤 번호냐? 음, 이 세 번호 중에 하나가 걸려질 확률이 약간 좀 높다. 뭐 그런 쪽이에요. 삼십칠 번도 걸려질 수 있겠지만 사십일 번도 나올 수 있다.
요 세 번호 외에는 다 가능성이 많이 떨어지는 번호들입니다. 이번 주에서는. 그래서 여섯 번째 자리에서는 어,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. 삼십칠 번, 뭐 사십이 번 끝번호가 이렇게 떨어질 수 있긴 해요. 그래서 이 끝번호들 어, 이렇게 한번 잡고 가시는 게 좋을 듯 하고, 이거 사십 끝번호는 생각보다 안 들어갈 확률이 높고, 삼십구 번도 삼십사 번도 끝번호에서는 탈락될 확률이 약간 좀 더 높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쭉 지우고 나면 이 정도까지 났는데, 삼십사 번은 삼, 사, 뭐 삼, 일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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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중에서는 그래도 확률적으로 좀 가능성이 있고, 삼십이 번 같은 경우는 확률이 약간 좀 떨어지는 편입니다. 그 다음에 음, 단번대 구 번 같은 경우는 나올 확률이 약간 좀 부족하고, 십이 번도 마찬가지. 나머지 번호에서는 약간 좀 가능성이 있는데 십칠 번도 이번 주 가능성은 좀 떨어지는 케이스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십이, 십칠, 구 번까지도 약간 어, 좀 지어놓고, 삼십 번, 삼십오 번 잡아놨긴 했는데 이렇게 잡아놓으면 꼭 안 나와요. 예, 삼십 번과 삼십오 번 어, 한동안 이거 이 두 번호 안 잡아놨더니 계속 반자동 상태에서 계속 꾸준히 나왔죠. 이번에는 한번 집어넣었는데 이러면 꼭 안 나옵니다. 예, 이렇게 한번 집어넣으면 이젠 백 퍼센트 안 나와요. <laughs> 이 두 번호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잘라도 될 것 같은 번호입니다. <laughs> 한번 제가 반자동세 꼭 집어넣으면 안 나옵니다. 이 번호들이. 그래서 이 번호들은 잘라도 될 것 같다. 사십 번도 마찬가지 잘라도 될 것 같고, 삼십오 번 음, 이 번호도 우선 가능성이 좀 떨어지는 번호들은 자르겠습니다. 이, 이, 팔, 아, 이거 같이 나올 수도 있긴 해요. 다시 한번 저번에 나왔던 어, 두 구간이죠. 근데 다시 한번 더 나와줄 수 있는 확률이 약간 좀 있긴 합니다. 그래서 이십팔 번도 약간 배제는 못해요. 대신 이십칠 번 같은 경우는 약간 좀 가능성은 떨어지긴 하는데 그대로 놔두겠습니다. 십팔 번은 자르고 어, 나머지 번호는 그대로 놔두고 가는데 뭐 딱히 자를 만한 번호가 이젠 별로 없네요. 이쪽 앞번호에서는. 그리고 십오 번, 예, 십오 번도 예, 십오, 이, 이, 예, 요 세 번호가 같이 나왔는데 어, 십오 번도 잘하면 앞번호 순위로 나와줄 수 있는 번호이긴 합니다. 그래서 십 번 대 십오 번까지도 약간은 좀 생각을 해보는 그런 번호면, 번호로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우선 세 개 중에 하나는 한 번호는 나와줄 확률이 약간 좀 높을 것 같습니다. 이 세 개 중에 하나는. 그래서 십오 번, 이십이 번, 이십팔 번 정도에서 한 번호 정도는 챙겨 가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이 셋 중에 한번 잘 보시고, 반자동 일 번. 어, 번호가 몇 개 없어요. 번호가 그렇게 많이 달라붙진 않았습니다. 중복된 수들이 반자동 수에서 같이 중복된 번호들이 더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어, 딱히 많은 번호가 달라붙진 않았고, 사십이 번이 중복으로 나왔다는 거, 이거 약간 좀 참고를 어, 해줄 만한 그런 케이스이고, 사십 번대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습니다. 그리고 삼십 번대도 마찬가지, 반자동수 외에는 삼십칠 번 정도쯤 외에는 삼십 번대가 많이 안 붙었어요. 이번 반자동에서는 이십 번대가 좀 더 많이 달라붙어 있고, 단번대 십 번대도 생각보다는 많이 어, 붙지는 않았습니다. 민우님 어서오세요. 어, 이번 주 반자동 일 번의 특성은 뭐 사십 번대라든지 십 번대 구간이라든지 그렇게 많이 달라붙진 않았다. 반자동 이 번을 넘어갈게요. 예, 반자동 이 번. 반자동 이 번도 어, 생각만큼 사십 번대 구간이 그렇게 잘 달라붙지는 않았습니다. 특히 사십 번 외에는 어, 웬만한 번호들은 다 빠져있고, 삼십 번대도 삼십구 번 같은 경우 빼놓고는 앞자리 수에서 좀 더 어, 붙어있긴 합니다. 그리고 십 번대 구간도 드문드문 나와준 상태이고, 특히 십오, 십육, 십칠 요 구간이, 여기도 십오, 십육, 십팔 요 구간이 약간 좀 눈에 띄는 구간이에요. 지금 십 번대가 또 나와줄 수 있어요. 이러면 요 일 번도 십오, 십육, 십칠, 십, 요 구간이 일 번도 요 구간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, 반자동 일 번, 이 번 거의 비슷하죠. 이쪽 구간은 그래도 한 번씩은 나와준 상태예요. 그래서 이 구간들 약간 좀 참고해 줄 만한, 특히 이 구간 일오일육, 일사, 일오, 일육이 약간 좀 참고해 줄 만한 그런 번호가 될 것 같네요. 이 번호는 그 뒷번호는 달라붙고 달라붙지 않고 약간 확률적으로 좀 있는데, 일사, 일오, 일육만큼은 어, 세 번호는 반자동 일 번에서도 이렇게 붙어 있고, 반자동 이 번에서도 일사, 일오, 일육이 이렇게 좀 붙어 있다는 거. 이 번호는 셋 중에 하나는 그래도 나와줄 수 있는 확률이 약간 높을 수 있겠다 싶은 번호이긴 합니다. 그래서 이 번호 구성대에서 약간 참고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넘어가서 종합입니다. 일 번, 이 번 다 합친 번호. 종합. 자, 여기 보시면 중복수가 꽤 많아졌습니다. 일 번, 이 번 중복된 번호들이 꽤 많이 있는 편이에요. 페니님 어서오세요. 그래서 특히 일사, 일오, 일육 세 개가 중복된 번호이죠. 세 개 다 나올 확률 오는데 적어도 이 중에서 한 번호는 그래도 단번대가 멸되고 십 번대 구간에서 잘하면 나와줄 수도 있겠다 싶은 구간입니다.
이 중에서 한 번호는 잘하면 나와줄 수 있겠다. 십 번 오히려 단번대가 안 나와버리고, 그래서 이 번호도 약간 좀 참고는 해줄 만한 번호이고, 셋 중에 한 번호 정도는 이십 번대 구간이 이번 주 과연 나오느냐 빠지느냐, 또 빠질 수도 있어요. 삼십 번대나 사십 번대가 늘어난다면 또 뭐 한 수, 두 수 또는 삼십 번대 세 수 뭐 이 정도 순이 나타, 이 정도로 나타난다면 음, 빠질 수도 있습니다. 빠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참고를 좀 해줄 만한 구간이고, 이십 번대도 잘하면 하여튼 나아길 바라야죠. 음, 특히 나온다면 거의 잡고 갈 번호는 이십육 번 같은 케이스이긴 한데, 나와준다면 이십육 번은 잡고 갈 만한 번호이긴 합니다. 이제 미출수 구간에서 이제 따로, 어, 설명할 건데, 음, 요거는 우선적으로 약간 좀 참고를 해보자. 이십 번대 멸하지 않으면 좀 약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주초에 이제 출현 확률 중에서 주초에서 기준점 일 번, 이 번 둘 다 합쳐서 지금 요 번호 둘 다 합쳐서도 안 나왔던 번호이죠. 기준점 일 번과 이 번. 여기에서 보면 팔 번, 십삼 번 그리고 삼육사사사오는 요 위에 반자동에서도 안 들어온 번호예요. 예. 그래서 일 번, 삼십 번, 삼십사 번, 삼십구 번은 반자동수에도 약간 있긴 한데 한 수 정도는 들어왔는데 뭐 반자동으로도 있고 하다 보니까 대신 요 번호는 몇 번호죠? 이 다섯 개 번호는 반자, 어, 반자동 일 번, 이 번에서도 들어오진 않았고, 그리고, 어, 기준점 일 번, 이 번 합친 번호에도 나오진 않았다. 합친 번호에도 이 번호는, 음, 안 나왔습니다. 뭐 팔 번, 일삼, 삼육, 사사, 사오. 그래서 요거는 약간 좀 특이사항으로서 좀 제외될 확률이 약간 좀 높을 만한 번호 구간입니다. 요 다섯 개 번호는 제외율이 약간 높을 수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나머지 번호에서는 이제 나머지 번호 일 번이나 삼십 번, 삼십사, 삼십구까지는 그래도 약간은 좀 생각은 해볼 만한 번호 구간입니다. 반자동수에는 우선 나왔기 때문에. 그래서 이번 주는 좀 신중히 빼겠습니다. 그래도 또 흰색 구간에서 다 나오면 좀 그러니까 신중히 빼놓겠습니다. 우선 단번대, 단번대는 여기에서 딱히 뺄 만한 번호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일, 이, 오, 육, 칠 다 좀 가능성이 있고 구 번 같은 경우는 빼도 될 것 같습니다. 십이 번도 마찬가지. 그리고 십칠, 십팔 번도 이번 주는 빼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십 번까지는 반자동수이지만 이십 번도 약간 빼도 된다. 이십일 번도. 그래서 이 번호까지는 약간 좀 빼도 될 만한 번호에 좀 속해질 수 있습니다. 좀 횡합니다. 이쪽 구간이. 그만큼 이 구간이 생각보다는 좀 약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.
그 다음에 이십칠, 이십팔은 요거는 생각지 못하게 들어올 수도 있는 번호이기 때문에 약간 놔두고, 어, 이십구 번, 삼십 번, 삼십 번, 삼십오 번 제가 이번에 반자동수로 잡아놨기 때문에 안 나올 확률이 약간 좀 더 높아요. 삼십 번, 삼십오 번 아까 설명했듯이 반자동수에 제가 집어넣으면 꼭 안 나옵니다. 삼십이 번도 이번 주는 약간 좀 빠질 만한 구번이고 삼십구 번도 빠질 만한 번호이다. 어, 그래서 이 번호 하면 사 번대가 멸이 됐습니다. <laughs> 이건 약간 좀 참고를 해줄 만한 뭐 그런 쪽이네요. 자, 그 다음 사십 번, 사십일 번, 뭐 사십이 번 있는데 나머지 번호는 그대로 놔둬도 될 것 같은 구간이고, 너무 많이 뺐습니다. 좀 포함시킬게요. 몇 개는. 몇 개 정도는 포함시킬게요. 우선 십일 번 추천수로 십일 번 한번 집어넣고 하고, 십일 번은 사 번 라인에서 그래도 가능성이 높은 번호입니다. 십일 번 한번 생각을 해보고, 그 다음 음, 십이 번이 나왔는데 십이 번에 바로 아래 단계 십구 번까지도 약간 생각을 해보고, 그 다음에 이쪽 번호 이십오, 이십오 번도 약간 좀 생각을 해보자. 동구님 어서오세요. 그리고 사십일 번, 사십일 번까지 해가지고 이 반자, 예, 추천수는 이 정도까지만 집어넣겠습니다. 네 개. 추천수 네 개. 잘하면 한 수 정도는 들어올 확률이 약간 있습니다. 다 들어올 확률보다는 한 수 정도까지는 들어올 수 있겠다 싶은 구간이기 때문에 추천수에서 약간 좀 생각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강세 라인 칠 번 같은 경우는 이번 주, 저번 주 빠졌습니다. 칠 번 그래도 순위권으로 본다면 좀 높은 구간이었는데도 빠졌어요. 칠 번 같은 케이스. 특히 칠 번이 저번 주 좀 나아줄 만한 번호로 생각했는데도 칠 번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칠 번 라인이 과연 나아줄까 한다면, 어, 나아줄 만한 번호에서는 이번 주는 칠 번 일, 사, 사, 이 정도에서가 좀 더 강한 편이긴 합니다. 그리고 이십, 이십팔 번 같은 경우도 잘하면 나아질 수도 있는 번호이기 때문에 최대치로 보면 요 네 번호 중에서 근데 많이 나올 확률보다 한 번호 정도나 한 수 정도나 나와줄 확률이 약간 좀 높은 구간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강력한 구간이 아닙니다. 칠 번 라인 어, 한 수에서 한 수에서 영수에서 한 수 아예 안 나와버릴 수도 있긴 해요. 그냥 아예 안 나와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 주도 또 칠 번 라인 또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백 퍼센트 완벽히 좀 잡고 가지는 말고 어, 잡는다 해도 최소한 한 수 정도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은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칠 번 라인 별로 본다면 한 개, 음, 반, 한 개 반 약간의 확률은 가지고 있는 라인입니다.
육 번 라인, 육 번도 일삼이공은 약해도 이십칠 번까지도 좀 약합니다. 요 세 구간은 나와줄 확률이 약간 좀 많이 떨어지는 구간이고, 삼십사 번도 생각보다는 많이 떨어져요. 이 중간 번호 네 개는 확률적으로 떨어지는데 육 번이나 사십일 번 역시 처음이자 끝이죠. 육 번 라인에 중간층보다는 처음이자 끝인 육 번 또는 사십일 번에서는 둘 중에 하나에서는 나와줄 오십 대 오십 정도 확률로서 오십 대 오십 정도 확률로서 두 개 중에 하나는 반반 치킨 확률입니다. 하나 정도는 나와줄 확률이 약간 높다 하는 구간이에요. 육 번이 나오든 사십일이 나오든. 근데 두 개까지는 좀 무리인 구간입니다. 그래서 영수에서 마찬가지 한 수 정도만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별 두 개 줄게요. 별 두 개. 이번 주 육 번 라인, 칠 번, 육 번이 약간 별 라인으로 본다면 약간 약합니다. 그래도 한 개 정도까지는 어, 나아질 수 있는 확률이 약간 높은 구간들이에요. 참고를 좀 해줄 만한 번호이고, 오 번 라인 같은 경우는 저번 주 십이 번이 나와주었습니다. 이번 주 나오느냐, 이십 번대 멸이 아니면 한 마리 구간이 거의 필수적으로 나온다고 보면 될 것 같은 구간이고, 즉 멸이 된다면, 멸이 된다면 어, 그래도 한 번호는 나옵니다. <laughs> 멸이 돼도 한 번호는 나오고, 멸이 안 돼도, 멸이 안 되면 두 번호 정도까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구간입니다. 오 번이나 오 번이나 뭐 십구 번은 생각보다는 좀 약해요. 잡아놨어도 이 두 번호는 이번 주 안 나올 확률이 약간 좀 더 높은 번호이긴 한데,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잡아놓, 잡아놓어도 상관없습니다. 그래도 우선 확률은 떨어지는데 사십 번도 마찬가지 확률은 떨어져요. 대신 이육삼삼 같이 나와줄 수도 있고, 이십 번대 멸이 되면 안 나와줄 수 있는 번호, 그리고 이십 번대 멸이 안 된다면 나와줄 수 있는 번호입니다. 삼십 번대가 멸이 안 되면 나와줄 만한 번호는 삼십삼 번. 그래서 오 번 라인은 최소 두, 두 수까지만 생각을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은 어, 그런 구간입니다. 그래서 별, 예, 별 세 개, 세 개 라인, 네 개, 세 수까지 잘하면 나아질 수도 있겠다 할 만한 구간이긴 한데 정말 잘하면이에요. 그래서 이건 좀 참고해 줄 만한 번호입니다. 삼이오사 님 어서오세요. 사 번 라인, 사 번 라인이 어, 반자동수도 없고 붉은색도 중복수도 추천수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라인입니다. 그만큼 어, 정말 나약한 번호, 이번 주. 예, 이번 주 가장 최악의 라인이 될 것 같습니다. 사 번 라인. 모든 번호가 다 가능성이 좀 떨어지는 편인데도 그래도 최악이어도 어, 나아질 수도 있는 번호 <laughs> 구간이긴 해요. 바로 십일 번이나 이십오 번 둘 중에 하나는 어, 석, 혹 나아질 수도 있어요. 혹시라도. 그래서 이 두 번호에서는 약간 좀 참고를 해줄 만한 번호인데 거의 안 나아질 확률이 약간 좀 더 높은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별 한 개만 줄게요.
삼 번 라인 예상치 못하게 뭐 삼 번 저번 주 삼 번 오 번이 일 순위 이 순위이긴 했습니다. 그래서 삼 번 라인이 삼 일 삼 팔 두 수가 나오긴 했어요. 이번 주는 그러면 나와줄 만한 번호이냐, 어, 삼 일 이 사 정도에서 삼 팔은 이번 주는 많이 확률 떨어지고, 특히 삼 번, 십 번, 십칠 번도 확률적으로 떨어집니다. 사십오까지도 마찬가지. 그건 실적으로 이번 주는 이사나 삼십일 번 이월이나 둘 중에 하나가 나와줄 수 있는 확률이 약간 좀 생길 수도 있어요. 그러, 그러다 보니까 한 수까지는 약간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삼십일 번이 나와주면 삼십 번 때 또 세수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삼십일 번 약간 좀 참고할 만한 번호이고, 이십사 번 어, 이번 주 이십 번대에서 이사, 이구 중에 한 번호가 나와줄 확률이 약간 좀 유독 높긴 해요. 이사 또는 이구, 이구 중에서. 그래서 이사, 이구도 이번 주는 어, 좀 참고를 좀 할 만한 번호 구간이에요. 이십오 번이 나약해도 이십오 번의 양 사이수인 이사, 이육 중에서는 확률적으로 높은 번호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 중에서는 나와줄 확률이 높다. 특히 어, 사, 구 라인 중에서 하나는. 그래서 참고를 좀 해줄 만한 번호 구간입니다. 마찬가지인데 뭐 상황에 따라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잘하면 뭐 한 수겠죠. 여기도 한 수 구간이에요. 이번 주 한 수 정도 구간이 될 확률이 좀 높고, 별 두 개 반 줄게요. 별 두 개 반. 이번 주도 강력 구간이기 때문에 이 번 라인은 그대로 추천율이 좀 높은 구간입니다. 특히 이 번 수는 약간 좀 나약해요. 생각보다는. 그래도 일삼, 일육이나 이삼 또는 삼십칠 번 요 세 개 수 정도에서는 강한 면모가 있는 번호들이다 보니까 잘하면 세 수까지도 좀 나아질 수도 있고, 세 수까지는 약간 무리더라도 최소 두 수 정도까지는 나아줄 만한 번호가 이 번 라인이기 때문에 이번 주 참고를 좀 해줄 만한 번호이고, 똑같이 별 세 개 라인 줄게요. 단지 삼십칠 번은 사이하고 삼십칠하고 둘 중에 하나는 탈락될 확률이 높아요. 일 번 수도 좀 강하고 십오 번, 이십이, 이십구 번까지 다 강해요. 그래서 이번 주 한 수에서 세 수 또 볼만한 구간은 일 번, 일 번 라인이다. 저번 주 사십삼 번이 예상대로 나왔긴 했는데 이번 주도 유독 강합니다. 일 번 라인. 그래서 별 네 개 구간, 별 네 개 구간으로 가장 강력한 라인이다. 이번 주에서 음, 일 번 라인이. 그래서 일 번 라인을 좀 참고를 해 주실 만한 번호입니다. 일 번 수 단번대가 멸이 될 수도 있다 보니까 일 번 수까지는 약간 좀 무리더라도 적어도 어, 십오 번, 이십이 번, 이십구, 예, 이십구 번 세 개 정도에서 두 수 정도까지는 나와줄 만한 번호입니다.
그런 확률도 약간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자, 가로 라인 보겠습니다. 가로 라인으로 보면 어, 단번대, 이번 주가 단번대 일 번부터 해갖고 십구, 이십 번까지 라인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해가지고 이 번호들이 전부, 어, 전부 약해요. 어, 여튼 단번대 정도, 단번대는 확률적으로 약간 한 수 정도까지는 그래도 한번 생각을 해볼 만한 구간이긴 한데, 이번 주 약간 좀 약한 면모들이 많다 보니까 역시나 좀 참고해 주시고, 일 번, 육 번 나온다면 일 번, 육 번이나 오 번 또는 이 월수 이 번 요 정도까지만 좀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별로 본다면 한 개 반. 팔 번 라인 단번대에서 약간 다 빠지고 십일 번과 십사 번 정도에서는 그래도 혹시 나와줄 수 있어요. 십 번대 구간에서 일일일사. 그래서 십 번대 구간도 이 번호 구간에서 약간 좀 특이점으로 좀 참고해 줄 만한 번호입니다. 어, 두 개, 별 두 개 줄게요. 그 다음 십오 번 라인 어, 일오일육이 있고 십구 번이 좀 가능성 있는 번호이고, 나머지 번호는 가능성이 약간 좀 더 많이 떨어지는 번호이기 때문에 여기도 어, 한 수 또는 두 수까지 약간 좀 멸이 안 되면 두 수까지도 좀 가능, 가능성이 있어요. 멸이 안 되면 어, 두 수까지도 한 수에서 영수에서 두 수까지도 약간 좀 가능성이 있는 구간이다. 혹시 이십 번대가 멸이면 앞번호에서 또 나와준다는 뜻이겠죠. 그래서 별 두 개 반, 별 두 개 반 약간 좀 주시면 될 것 같고, 약간 좀 참고를 좀 해줄 만한 번호이긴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십이 번 라인, 어, 저번 주 요즘 이십 번대로 너무 장난을 많이 치다 보니까 이십 번째 잡는 건 참 불안불안해요. 요즘 한 수에서 네 수까지. 어, 그래서 좀 많이 나와줄 수도 있어요. 만약에 멸이 안 되면 어, 최대치가 나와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별 세 개 반 애매해, 애매하기 때문에 여기는 또 멸이 될 수도 있다 보니까 또 몰리면 또 멸될 확률도 높아요. 그래서 세 개까지만 줄게요. 자, 이십구 번 라인, 이번 주 이십구 번 라인이 삼십일이나 삼십삼 번, 이십구, 삼십일, 삼십삼, 이건 좀 요 세 번호 정도는 좀 참고를 해줄 만한 번호예요. 특히 삼십 번의 이호수이기 때문에, 예, 삼십 번 이호수들이기 때문에 이호수, 요 삼십 번의 어, 이호수는 이번 주도 어, 상당히 좀 확률이 높을 듯 합니다.
다 네 수 다 어, 가능성이 좀 가능성이 높은 번호이고, 잘하면 세 수까지도 나와줄 수 있는 구간입니다. 잘하면 세 수까지, 한 수에서 세 수까지도 약간 눈여겨볼 번호 구간이고, 음, 그래서 가장 유독 강한 라인이 될 것 같아요. 별 네 개 구간으로 한번 주고 가겠, 주고 가겠습니다. 이번 주 가장 강력한 일 번 라인보다, 뭐 이십이 번 라인보다 더 강력한 라인이 될 듯 합니다. 이번 주에서. 자, 그 다음에 삼십육 번 라인, 어, 삼십칠과 사십일, 사이 이번 주 가장 눈여겨볼 번호, 번호 구간이고, 적어도 한 수 또는 두 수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에서 최대 최소치로는 거의 한 수는 한 수는 필출될 구간입니다. 여기 번호에서 삼십칠, 사십일, 사이 이 세 개 중에서는 한 수는 무조건 필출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많게는 두 수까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대신 삼십칠과 사이는 동시 어, 출 가능성이 약간 부족하기 때문에 같이 적지는 말자. 그래서 한 수에서 두 수 구간으로서 별 똑같이 세 개를 주고 갈게요. 어, 사삼, 사사, 사오 이번 주 생각보다 가능성이 좀 낮아요. 그래서 어, 별 한 개. 자, 여튼 이번 주 약간 또 다시 한번 수동을 좀 기대해 보면서 분석 내용 중에서 또 절반 정도는 이번 주 어, 나아주길 바라면서, 또는 저는 음, 이제 목요일 편에서, 목요일 마무리 편에서 또 보겠습니다.